우리 국민 여러분들께 송구하게
김치랑 먹어.
응.
생각합니다.
상처 입은 당을 이끌게 될 비대위 수장으로는 오선 주호영 의원으로 의견이 모아졌습니다. 당의 분열과 갈등 봉합을 우선 과제로 꼽은 주 위원장은 조기 총회 족구 당 쇄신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밥 많이 먹어, 많이.
기존의 비대위는 당의 혁신을 적극적으로 추구하고 혁신위를 적극 지원할 것입니다.
공식 출범을 앞둔 비대위는 그러나 연이은 실언 파장에도 이준석 대표가 제기한 비대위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
음, 맛있지.
응.
이거 막걸리 한 잔 줘, 어디가?
더불어민주당 우상호 비상대책위원장은 국민의힘 이준석 위원장은 오늘 충남 공주에서 열린 전당대회 인사말에서 이랬다고 말했습니다.
막걸리 한 잔 줘.
이어 오로지 정치 권력 강압에만 편향된 대통령을 모시고 있으니 앞으로 대한민국이
천천히. 아, 새콤하다.
기소시 직무정지를 규정한 당헌 개정 문제를 놓고
국물도 맛있어, 먹어봐.
먹고 있다.
8월 5일까지. 그러면 10일 지난 거지. 10일은 지나야지 새콤해, 막걸리가.
민주당 당헌 80조는 뇌물과 불법자금 수수 등
맛있다.
1인 1닭.
기소된 당직자는 그 즉시 직무를 정지한다고 규정합니다.
나 1인 1닭 못해. 한 번도 안 해봤어.
음.
배불러서.
니 둘이 먹어, 그거.
개정 문제가 뜨거운 감자로 부상했는데 준비위원회가
까만 거 싫으면 하얀 거 먹어요, 아무나.
아유, 나 맛있는 거.
인사안을 논의 중입니다.
까만 게 더 맛있어 보이지?
전체회의를 최종 의견을 비대위로 넘길 예정.
그건 아닌데. 난 하얀 게 맛있어 보이는데 그냥 까먹고 먹을래.
개정하는 쪽으로 가닥이 잡혀가는 비대위 속에 논의 방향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되게 잘 익었네.
아빠, 내가
응?
기소시를 사법실에서 직무형 이상 통고시로 바꾸는 안과
힘들게 깐 은행 있다, 여기에.
은행 깠어?
현행대로 유지하되 비대 절차를 시간이 오래 걸리는
내가 엄청 힘들게 깐 거야.